이번에는 셀프스토리지 건물로 올린 국내 최초의 건물이기 때문에 이 앞에 와 있습니다. 화물 엘리베이터가 있어가지고 짐을 운반하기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 사 차선 도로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아마 주차가 가능하겠죠. 일본, 미국, 싱가포르 해외 같은 경우는 아예 통 건물을 셀프스토리지 활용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근데 실제로 저희 아이엠박스도 이렇게 통 건물 자체를 셀프스토리지 활용하는 데가 있거든요. 아이엠박스 신월동점입니다. 노후화된 건물이 있고 상업용 건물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없는데 수익이 나기 힘들어서 유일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산업이 셀프 스토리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셀프 스토리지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완전 자동화 무인화 되어 있고 기술력이 들어가 있어서 아이엠박스가 지점이 몇천 개가 되고 엄청나게 많아지면 아이오티 또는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된 보관 서비스로 활용을 하면서 자율 배송도 하고 드론이 와서 물건도 나르고 이런 날이 조만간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대표님, 여긴 어딘가요?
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아이엠박스 그리고 셀프스토리지 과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셀프스토리지 그 다음에 아이엠박스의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상징적인 장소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뒤에 있는 이 건물이 상징적인 건물인가요?
예, 여기가 왜 상징적인 건물이라고 하면 국내 최초로 셀프스토리지 건물을 짓기 위해서 땅을 매입해서 건물을 허물고 그 다음에 아예 셀프스토리지 건물로 올린 국내 최초의 건물이기 때문에 이 앞에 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말 안타깝게도 이 건물이 현재 셀프스토리지로 활용되고 있지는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가장 중요한 정부의 어떤 정책에 의해서 거기에 대한 어떤 규제라든가 아니면 이 회사의 정책 때문에 현재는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해외 같은 사례는 아예 신축 건축물, 셀프스토리지 건물을 지어서 운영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정부에서도 규제가 조금 더 완화될 가능성도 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비어있는 건물 또는 이제 노후화된 건물을 허물고 셀프스토리지 건물로 지어서 이렇게 활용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럼 한번 구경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화물 엘리베이터가 있어가지고 짐을 운반하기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 사 차선 도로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아마 주차가 가능하겠죠. 일 층에는 일반 상점이라든가 리테일이 들어와서 채우고 그 위라든가 그 위에 위 더 이제 셀프스토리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아이엠박스는 공실 이런 곳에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완전 한 건물 전체가 다 셀프 스토리지인 건가요?
예, 건물 전체가 셀프스토리를 활용하려고 건물을 지었고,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비어있긴 하지만 일본, 미국, 싱가포르 해외 같은 경우는 아예 통 건물을 셀프스토리를 활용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 건물을 셀프 스토리지로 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있나요?
그럼 이 입지를 보시면 아세요. 이 앞을 한번 보세요. 입지가 애매하잖아요. 말 그대로 진짜 애매합니다. 여기에 오피스가 들어오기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일반 상가가 들어오기도 되게 애매해요. 지금 보시면 상가도 다 비어 있습니다. 많이 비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건축물이 되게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리테일, 유일한 tenant는 셀프 스토리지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 아파트 단지가 있어가지고 짐을 보관해야 되는 수요가 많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에요. 오프라인 상가는 거의 다 죽어가지, 주거비는 폭등해서 집은 좁지, 그러다 보면 이런 노후화된 건물을 활용할 수 있는 게 오직 셀프 스토리지밖에 없다. 그래서 이렇게 통 건물 자체를 올렸고, 이 통 건물 자체를 셀프 스토리지로 활용하고, 실제로 한번 보세요. 이게 엄청 크잖아요.
이렇게 앞으로는 통 건물 자체를 셀프 스토리지로 활용하는 게 많아질 것 같고, 실제로 저희 아이엠박스도 이렇게 통 건물 자체를 셀프 스토리지로 활용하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이 건물이 셀프 스토리지의 미래라고 하셨는데 보관 이외에도 따로 뭐 준비되거나 그런 것도 있나요?
지금 보시면 이런 셀프 스토리지 자체가 길가에 위치해 있고 유휴 공간도 많이 있고 적재도 용이하고, 그렇게 해서 자율주행으로 이제 배달해야 될 때 여기 보관하고 있다가 배달하기도 하고, 무인 드론 배송할 때 활용하기도 하고, 셀프 스토리지가 도시 물류의 거점이 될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통건물을 셀프 스토리지로 하는 경우가 세계적으로 많이 있나요?
세계적인 트렌드예요. 일본, 싱가포르, 미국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통 건물이 셀프 스토리지인 데가 정말 많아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일본 같은 경우는 이 창고업이 있고 물품 보관업이 있거든요. 창고는 말 그대로 도심 외곽에 있는 창고고, 물품 보관 시설은 이런 소형 서비스업에 가까운 이런 시설입니다. 근데 이제 상업지역이라든가 공업지역은 면적 제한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한국도 아마 그런 식으로 조금 더 규제가 완화될 가능성도 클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아이엠박스도 이렇게 통건물을 셀프 스토리지로 활용하는 이런 게 많이 늘어나는 건가요?
지금 아이엠박스도 그 실제로 통 건물을 셀프 스토리지로 활용하는 곳이 있어서 그것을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번에는 아이엠박스가 통 건물로 셀프 스토리를 활용하는 건물에 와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아이엠박스 신월동점입니다. 보면 여기 총 네 개 층 중에서 세 개 층을 지금 아이엠박스가 사용하고 있고, 여기 온 이유가 이게 이제 아마 셀프 스토리지 미래 같아요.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노후화된 건물이 있고 뭐 상업용 건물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없는데, 노후화된 건물이라든가 수익이 나기 힘들어서 유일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산업이 셀프 스토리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와 같이 아이엠박스도 통건물 자체를 셀프 스토리지로 활용하면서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현실이거든요.
아, 근데 이분은 왜 건물 전체를 아이엠박스로 활용하시게 되신 거예요?
원래는 이걸 다른 용도로 활용하려고 건물을 신축을 하셨는데 그 용도로 활용할 수가 없어가지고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서 상업행위를 할 수 있는 게 거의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후의 순간으로 셀프 스토리지 아이엠박스를 입점을 시켜서 운영을 하시는 거죠.
그럼 만약에 아이엠박스가 안 들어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음. 여기가 저희 아이엠박스 들어오기 전에 대략 한 이 년 정도 되게 장시간 공실했어요. 근데 더 큰 문제는 셀프 스토리지 아니면 여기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아마 아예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럼 여기는 아까보다 조금 더 상권이라든가 입지가 많이 좋지 않은데, 그럼 여기를 돌아다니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저희가 운영하는 아이엠박스고, 이제 앞쪽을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이게 되게 오래된 노후화된 빌라 단지거든요. 이쪽도 한번 보시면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음, 음.
원래는 뭘 하시려고 하셨어요?
원래는 공유 주방을 하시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이제 코로나고 나서 배달 음식이 엄청 발달하면서 공유 주방 사업을 하려고 땅을 매입해서 건축물을 신축을 했죠. 근데 공유 주방이라는 산업 자체가 거의 없어지고 이와 같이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결국은 아이엠박스가 들어오고 셀프 스토리지를 활용하고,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셀프 스토리지라는 거는 임대인 건물 좋지만 이 근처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빌라가 밀집해 있어서 이런 분들이 짐을 맡기고 보다 쾌적하게 지내시는 거죠.
완전 오래된 빌라촌이네요.
네, 여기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본도 주거 공간이 매우 좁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도 이렇게 노후화된 건물을 전부 셀프 스토리지로 활용하면서 좁은 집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이 짐을 맡기고 좀 더 넓게 생활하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본에 가보면 정말 많아요. 골목골목 사이에 다 셀프 스토리지거든요. 아마 나중에는 이런 건물을 리모델링 하거나 해가지고 셀프 스토리지로 활용할 가능성이 커질 것 같아요.
대표님이 아까 무슨 사진 보내주셨잖아요. 근데 실제로 다른 나라 보니까 셀프 스토리지가 주택단지 곳곳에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 대한민국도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사진에 보여드린 것 같이 통 건물 자체를 셀프 스토리로 활용하는 게 정말 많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주거비 계속 올라가지, 집은 좁지, 이와 또 반대로 상업용 부동산에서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상업시설, 건물들은 다 텅텅 비어있지. 그럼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아예 없으니까 이런 거를 셀프 스토리로 활용하면서 수익을 내고 고객들은 짐을 맡기고 이런 플랫폼 역할을 제가 하는 거죠. 아마 여기 보시면 상권 자체가 그나마 여기서 제일 씨유가 제일 활성화되어 있고 씨유에는 뭔가 활성화되어 있는 게 없는데, 요즘 무인 매장들이 말이 많아가지고 해외 사람들이 털고 막 갔다는 말도 많아가지고 요즘 무인 매장이 약간 이슈가 되고 있고.
대표님, 아이엠박스도 향후 목표가 좀 이런 통건물을 활용하는 그런 셀프 스토리지를 목표로 하고 있으신가요?
그쵸. 이렇게 지금 아마 이 주변에서 이 건물이 제일 활성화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대안이 없는 것 같아요. 대안. 지금 상업용 부동산을 채울 수 있는 tenant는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고, 주거비 폭등과 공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 그게 바로 셀프 스토리지죠. 어 근데 여기 돌아다니면서 되게 신기한 신축 건물이 뭔가라고 봤는데 경로당이네. 경로당. 유일하게 신축 건물 하나 있는 게 경로당. 또 조금 더 이야기 드리자면 도시 기능이 약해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점점 점점 도심이 죽어가고 건물 공실은 늘어나고 하다 보면 이런 건물 공실을 채워서 어떤 도시 또는 도심을 활성화시켜서 해야 되는데, 이 셀프 스토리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완전 자동화 무인화 되어 있고 기술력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도시 또는 도심 활성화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추후에 아이엠박스가 지점이 몇천 개가 되고 엄청나게 많아지면 이런 비어있는 건물 또는 노후화된 건물을 아이오티 또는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된 보관 서비스로 활용을 하면서 물류 거점으로도 활용하고 자율 배송도 하고 드론이 와서 물건을 나르고 이런 날이 아마 조만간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통 건물을 셀프 스토리로 활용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는 아이엠박스 신월동점에 왔는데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 셀프 스토리지 업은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공실은 엄청나게 늘어나고 노후화된 건물을 활용할 수 있는 대안은 없고 tenant는 계속 줄어들었는데, 비어있는 상업용 건물을 저희가 이제 셀프 스토리를 활용하면서 아이오티 기술을 접목을 해서 활용할 수 있는 대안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셀프 스토리지가 앞으로는 도심 물류의 거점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크고, 그 다음에 이 노후화된 건물 또 이렇게 방치된 건물에서 수익을 내면 도심 기능이 더 활성화되기 때문에 앞으로 사회적으로 하는 역할이 되게 클 거라고 저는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아이엠박스 과거에 대해서 제가 촬영을 했는데, 앞으로 셀프 스토리지 미래는 엄청 밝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엠박스가 국내 셀프 스토리지를 주도하고 혁신해서 리드하는 걸 거의 확실시 되고 있으니까 아이엠박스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